딸딸이 아저씨, 나중에 한번 해줘요.
아, 5,000 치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딸딸이 아저씨 슬레이어 말하는 거야? 아, 해드려야지. 다다미 데미지 10 정도 차이 나는 버그가 있다고요? 진짜? 10이면 존나 큰데? 개 큰 건데? 바이켄이 또 버그가 있어? 이 새끼 권총도 버그라며. 이 새끼 렌가야 무슨? 뭐 맨날 바이켄은 버그가 있대. 어? 이 무슨 그 렌가 생각나네? 어? 렌가도 옛날에 시즌2부터 나왔을 때부터 버그 투성이었거든 그 새끼도. 야, 어떻게 하는 건데 한번 보여주세요. 측에서 앉아가 돼달라고요? 조건이 좀 신박하네. 자, 21? 데미지 21이네 마지막 다다미. 이 사람 보여주려니까 못한다. 뭐야! <clears throat> 어? 버그가 아닌 것 같은데? 아, 뭔 버그 아니야 이거. 뭔 버그야. 아이, 이거 다다미 판정 두 개인 거, 두 개잖아, 두 개. 봐봐, 다다미 공 판정 이렇게 올라오면서 팅 하고 올라올 때랑 그 판정 끝나고 떨어질 때 장풍 판정하고 그거잖아. 공중에서. 자, 37, 18. 에이, 이 판정 하나, 이 두 개 맞네. 판정 두 개잖아. 저거 맞은 거네. <clears throat> 맞죠? 판정 두 개 아니야? 판정이 두 개고 타수는 1타네. 그러니까 저 떨어지는 다다미에 맞은 거네. 버그가 아니네. 그 차이지. 이건 딱 봐도 이랬어. 이거밖에 없어요, 이유가. 야, 그런 <laughs> 멍청한 버그가 있겠어, 설마? 그런 쓰레기 같은 버그 있었으면 이 게임 진짜. <laughs> 야, 아무리 길티기어래도 그런 버그는 없겠지. 그래. 개목. 아, 근데 그건 맞긴 해. 개목줄도 있으니까 있을 법해. 아이씨. 아, 너는 유튜브 거리로 소비되라. <laughs> 안 되겠다. 너는 유튜브 거리로 한번 소비되라. 고로시요? 내 방이 그 고로시는 자주 안 하고 그냥 웃고? 아닌가? 이 그냥 웃겼으면 유튜브 올리는 건데 그게 고로시인가? 나 고로시는 자주 안 하는데. 그냥 일단 다 넣고 보는 거예요. 닉네임 족같다고 고로시 한 게요? 그거는 고로시가 아니라 취재죠, 취재. 다큐멘터리 같은 거지. 어? 그러니까 내가 그거야. 너 내셔널 지오그래픽인 거예요. 그냥 어? 야생 생활을 하다가 갑자기 어? 동물이 막 지나가는데 동물 막 어? 씨발 막 동물이 막 고추가 막 네 갈래로 달려 있어요. 그럼 보면 고추 네 갈래 사자다 하고 <laughs> 바로 사진 찍어야지. <laughs> 어? 야, 그런 동물이 지나가면 바로 찍어야지. 아니, 머릿속에 생각나는 게 이런 거밖에 없는데.
이런 인간이라서요. 죄송합니다. 음식점으로 비유해달라고요? 가게 이름이 브리짓 고추 네 갈래인 거임. <laughs> 식당 이름이 <laughs> 그래서 바로 사진을 찍어서 걔네 올렸다는 거임. <laughs> 좋은 비유네요. 박쥐가 고추 두 개라고? 진짜? 그러면은 걔는 이제 오줌을 두 갈래로 싸나? 배트맨? 아, 배트맨은 맨이잖아. 배트가 앞에 아니라. <laughs> 그러면은 야, 박쥐의 특징을 박쥐를 베끼고 싶어서 배트맨이라고 지은 건데 그 박쥐처럼 고추 두 개라고? 그 박쥐 고추 두 개가 부러워서 배트맨이라고 했겠어요? 어? 다른 것 때문에 배트맨이라고 한 거지. <clears throat> 그러니까 내가 방송에서 그걸 얘기하려 했거든. 게임 막 이제 그런 거 얘기하지 말라고, 스트라이브 망했네 뭐네 그런 거 얘기하지 말라고 하려고 했는데 이거 나도 모르게 나올 것 같아서 그냥 마음껏 얘기하라고 할게요. 너무 심하게만 하지 마. 길티 족같다 이거 하지 말려고 했는데 지금 나 게임을 킨 나도 그 소리가 나올 것 같긴 해. 벌써부터 두려워. 목줄 버그와 인터넷 매칭 끊김이 나를 얼마나 반겨줄지 두려워서. 아, 근데 족같은 거 그것도 있어서 그래. 족같은 게 원투데이도 아니라서 이젠 좀 힘들어. 어차피 우리 자, 솔직히 말해봐. 솔직히 야, 솔직하게 얘기해서 족같은데 아직까지 하고 있는 이유가 뭐야? 결국에는 게임을 사랑하는 거니까잖아. 게임을 사랑하니까 아직까지 하는 거잖아. 대가리 깨져서 솔직히 얘기해서 이제 재미도 없음? 그 님이 자토해서 그래요. <laughs> 그 재미있다 없다는 그 결국엔 그 개인차잖아. 내가 생각하기엔. 그래서 그런 거는 너무 <clears throat> 이제 말하지 마. 그냥 좀 줄여요. 변화가 없다. 변화가 없는 것도 뭐 하루 이틀이야. 나도 알아 이 게임 씨발. 그러니까 바뀐 게 거의 없긴 해. 패치를 해도. 그런데도 어차피 계속 할 거잖아. 계속 할 거면 그냥 얌전히 해야지 뭐. <laughs> 무한도전! <laughs> 씨발 오랜만에 이지랄하니까 재밌네. 빠빠짝! 똥! <laughs> 오! 오! 승용. 아, 자꾸 왜 루크 실수하냐? 못됐다. 빨리 죽을까? 밀까?
<laughs> 아. <laughs> 아, 재밌다. <laughs> 이게 게임이지. 한 대 맞으면 죽을 녀석이. 어! 어! 안 죽거든? 오! <laughs> 어딜, 야, 날로 먹으려고 하네, 그냥. 어? 날파리 그만 뛰어라. 날먹이. <laughs> 아니요, 저는 건실하게 보고 반응했잖아요. 빠빠짝. 어? 그냥 건실한 걸로 때리지. 어? 고마워. 날 위해 점프를 띄워줘서 고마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끝났죠. <laughs> 단디. <laughs>